행정기관 업무에 대해 소개하는 행정의 법칙이야. 이번 시간은 새로 신설되는 지역특화 숙련인력비자 E 칠 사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줄게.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마. 그럼 주요 포인트만 알아볼까? 지역특화 숙련인력 비자는 이십오 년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비자야. 인구 감소 지역 및 관심 지역에 장기적으로 정착할 숙련 외국인 인력을 유치하기 위해 신설된 비자라고 할 수 있어. 기존 이칠십사 숙련 비자와는 달리 지방 산업 현장에 꼭 필요한 인력을 우대하고 장기 체류와 가족 정착까지 지원하는 게 특징이야. 신청 자격은 최근 십 년간 이구 이십 에이치 비자로 이 년 이상 국내 체류한 외국인으로, 한국어 능력은 이 급 이상 이칠십사 점 수재 기준이 충족한 외국인으로서 연봉 이천육백만 원 이상 근로계약 체결하면 인구 감소 지역 근무 시 광역지자체 가점이 부여되지. 체류 및 전환 조건은 최고 삼 년간 지정된 지역 거주해야 되고 이 년 경과하면 다른 인구 감소 지역으로 이주 가능해. 특히 삼 년 이상 체류하면 에프투알 지역특화 우수인재 비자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대단한 비자야. 지역특화 숙련 인력 비자는 단순한 취업 비자가 아니라 장기 체류와 영주권 취득까지 고려한 비자로 지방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고자 하는 외국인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야. 이상으로 이일흔네 알 지역특화 숙련 인력 비자에 대한 설명을 마칠게. 자세한 정보는 외국인 종합안내센터 천삼백사십오 또는 하이코리아에서 확인 가능해. 정책이나 지침은 수시로 변경될 수 있으니 반드시 최신으로 확인해야 돼. 자세한 건 새늘행정사합동사무소 블로그에서 알려줄게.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연락 줘. 고마워. 이상 행정의 법칙이야. 다음 시간에 만나.